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천성고룡이고요. 자, 제가 처음으로 찍는 방송입니다. 자, 제 첫 방송이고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새로운 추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전 드래곤빌리지 아이디가 있, 있습니다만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새로 시작하는 게 좋겠죠? 자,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자, 제 천성고룡. 자, 뜨기에서 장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거 모두 허용해 주십시오. 자, 닉네임은 당연히 천성고룡입니다. 성고룡. 에? 아이, 예전에 제가 한번 했었나 보네요. 그렇다면 게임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임덕. 아이고. 이게 항상하고 생각하는 게 닉네임을 정할 때입니다. 제가 드래곤 빌리지를 많이 해보긴 했지만 항상 닉네임을 고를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따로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열, 열심히 생각을 했었는데 또 그게 있다 그러면 너무 화가 납니다. 자, 그래서 뭐를 할 것인가. 전송고룡이 안 되고 고룡이 할까요? 그냥 고룡 하겠습니다. 고룡. 왜 이래 나한테 이러지마. 하이브로 삼아. 저한테 이러지 마십시오. 저 제발 이러지 마십시오. 공룡이라도 하겠습니다. 으, 다이고. 유탁한 반도에 운석이, 운석 하나가 떨어졌다. 히로시마 원자폭탄 십억 배의 충격. 모든 생명체가 사라지고 쥐라기 시대는 끝났다. 그런데 근데 응? 자, 게임덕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제가 아직 컴퓨터를 하는 게 아니라서 이게 최대 십오 분입니다. 십오 분까지 그게 되는 겁니다.
십오 분까지 방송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한 십사 분 삼십 초쯤에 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시작이다. 챔피언을 찾아라. 자, 피규어 시리즈 총 팔 종 출시. 자, 추석 특별 선물 세트 뭡니까? 아, 제가 한 개 그거 솔직히 제가 전 거는 어 일단 하도록. 안녕하세요, 천성공룡님. 드래곤빌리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드래곤빌리지는 혜성 충돌로 멸종한 드래곤의 자취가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곳입니다. 자, 드래곤을 만나러 모험을 떠나봅시다. 당신의 혜성 충돌, 충돌로 인해 멸종된 줄로만 알았던 테일 드래곤을 발견하였습니다. 자, 혀가 짧은 것도 아니고 긴 것도 아니어서, 자, 테일 드래곤. 솔직히 시작으로는 식스레그온만 아니면 괜찮습니다. 자, 따로 목소리는 변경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제 목소리가 좋죠? 그쵸? 안 그럼 댓글에 남겨주세요. 어, 반가워, 반, 어, 만나서 반가워. 난 누리. 난 지문이야. 처음 유탁관에 온 테이머 같네. 이름이 뭐야? 나는 나의 이름을 누리와 지문에게 말해줬다. 자, 지문은 에그 드래곤이죠? 천성공룡 좋은 이름이야. 너 나랑 이름 바꿀래 그럼? 자, 그럼 드래곤부터 부화시켜자. 화살표를 잘 따라와. 드래곤을 부화시키기 위해서는 부화기가 필요해. 처음 온 만큼 이번엔 우리가 하나 지급해줄게. 어, 이게 왜 이름? 렉이 걸렸네요. 첫 방송인데 렉이 걸리니 시청자분들께 죄송하다는 말밖에 드릴 말이 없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 버그는 수정, 수정해서 게임덕을 일단 게임덕 위주로 할 건데, 일단 게임덕에서 계속 이런 버그가 생기면 어, 딴 방송 거를 다운로드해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좋아. 이제 바로 모험을 떠나보자. 저는 일단 대표적으로 일단 드빌, 드래곤 빌리지를 위주로 반영을 할 겁니다. 자, 이걸 갖고 싶은데 못 갖게 하네요. 자, 희망의 숲으로 떠나봅시다. 자, 희망의 숲. 자, 탐험을 해보도록 하죠. 당신의 희망의 숲 탐험을 떠났습니다. 숲의 으슥한 곳에서 시선이 느껴집니다. 자, 거의 다 이런 비슷한 말이 나오고요. 자, 숲 한쪽에서 핑크색 슬라임, 핑크색의 슬라임을 만났다. 별로 위협적으로 보이진 않는다. 한마디로 약하다는 소리죠? 자, 왜냐, 튜토리얼 한, 어떻게 했습니까? 몬스터의 능력치를 잘 보고 결정해서 육, 오, 십삼, 십오 거의 두 배 차이입니다.
자, 그냥 싸우도록 하죠. 어차피 제가 맞아봤자입니다. 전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보십시오. 너의 공격 따위 간지럽지도 않다. <laughs> 자, 이렇게 레벨업을 하는데 max가 하나 뜬다고 이제 지문이 뭐라 할 겁니다. 으악! 으악! 드래곤의 능력치가 최대로 최악으로 올라가는 걸? 이럴 땐 레벨 다운 아이템이 필요해. 야, max 하나도 충분해. 레벨 다운 아이템을 사용해봐. 내가 선신 쓰고 하나 무료로 줄게. 얘네 발음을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드빌을 몇 번이나 플레이하는데 별로 그게 안 되네요. 마음에 안 들어요. 바, 저 말하는 저게 바, 마음에 안 들어요. 어디 보자. 레벨 플러스 일을 해가지고 이제 triple max가 하면 이제 여기 이게 능, 능력치인데 칠 점 영이 가장 좋습니다. 칠 점 영이 가장 좋아요, 여기에는. 하지만 드빌투는 또 업데이트돼서 구 점 구인가 구 점 영인가 구 점 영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또 그렇게 있으면 좋죠. 대신 컨트롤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칠 점 영으로 한다는 건 너무 힘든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린 이만 가볼게. 나중에 또 만나. 천성고룡. 자, 죄송합니다. 제 말한다고 다르게 말을 딱히 못했네요. 자, 신규 가입 기념으로 에, 열 개씩 받습니다. 뭔가 자네 뭔가? 자네 뭐하는 겐가? 이게 원래 제가 알기로는 제가 제 기억상으로 이게 원래 이렇게가 안 되거든요? 어, 근데 이게 요즘은 이렇게 되네. 저번에도 다시 시작했을 때 이렇게 됐거든요. 튜토리얼 보상으로 다이아 세 개를 얻었습니다. 자, 확실히 여기는 다이아가 많이 필요해요. 하지만 그만큼 골드는 남아돌죠. 왜냐, 밥을, 밥을 많이 사봤자 합니다. 자, 신규 유저 출석 선물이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게 제일 좋죠. 이것도 좋죠. 자, 스케어알, 즉 오늘이 지금 방송 찍는 날이 구월 이십삼일 토요일이다 보니 이십삼일이면 원래는 지금 여기가 갔어야 됐죠. 여기서 저희는 이걸 스케어의 알을 못 얻습니다. 지금 이십삼일인, 삼일이다 보니. 자, 어쨌든 확인하고, 자, 이건 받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 이제 신규 유저로 이거 돈을 받고요. 자, 여기서 이거를 이제 계속 줍니다. 정말 계속 줘요. 정말 계속해서 신규 유저 출석 정보를 줘가지고 최대한 아끼면 됩니다. 다이 한 개.
아이고야. 자, 여기 패키지를 보면 스타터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청마풍의 알을 얻죠. 하지만 저는 현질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방송 시간이 구 분이 다 넘어가는 상황에서 저는 아, 또 렉이 계속 걸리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관계라서. 자, 지금 삼, 서른다섯 개가 모였죠? 서른다섯 개로는 제가 할 게 있습니다. 서른다섯 개로 일문의 알을 살 건데요. 일문의 알을 그렇게 많이 살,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일문의 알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일문의 알을 그렇게 많이 사진 않을 거예요. 최대 일곱 개까지 살 수 있는데 저희는 세 개만 깔 겁니다. 왜냐? 세 개면 충분하거든요. 제 운에 의해서. 여기선 좋은 아이 드래곤이 나옵니다. 자, 리퓨 드래곤. 자, 자, 원래 처음 시작은 끝이다. 끝입니다. 이제 망하, 망합니다. 이러면 미라고 보십시오. 망했습니다. 하지만 이 드래곤도 정말 쓰레기는 아닙니다. 자, 이걸 쓰레기라고 하는 tamer는 뭐냐? 그 tamer가 쓰레기다. 자, 일단 테일 드래곤을 레벨업을 시켜줄게요. 다이아를 일단 더 얻어가지고 해보도록 하죠. 일단 비교적 테일 드래곤은 드빌 투에서는 또 잘 잘 됩니다. 잘 써져요. 자, 자, 이렇게 레벨 십까지만 올려주시면 딱 됩니다. 나머지 두 개는 어떡하냐. 일단 놔둬봅시다. 자, 레벨 딱 십까지 올리면 이렇게 보스를 두 명 상대할 수 있습니다. 자, 얘를 이긴다면 그게 되면, 얘를 이기면 다이아를 다섯 개 줍니다. 모든 보스는 한 번씩 이길 때마다 다이아를 다섯 개씩 줍니다. 자, 다이아 다섯 개 받고. 자, 저는 스무 개를 유지할 겁니다. 왜냐, 신규 유적 선물이, 아, 신규 유적 체크 선물이 지금 칠 일 동안 있지 않습니까? 칠 일 동안 스무 개를 계속 받습니다. 칠 일 동안 스무 개를 계속 받으면 백, 백사십 개. 제가 저번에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은 다이아 코드가 있어요. 다이아 코드가 몇 개 남아있는데 그거를 저번엔 썼었습니다. 자, 제가 아무래도 천성고룡 닉네임을 이렇게 하면 아마 제가 제 최고 전성기, 전성기였을 거예요. 이게 아마 네, 최고 전성기였습니다. 영 점 영으로 키워도 정말 잘 키웠었거든요. 그 남들이 얻고 싶어서 못 얻는 그, 그 남, 다른 사람들은 얻고 싶어서 못 얻는다는 것도 많았고, 자, 말로단을 얻었었어요. 친구들이 제가 드빌을, 드빌 게임을 아주 좋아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드빌 카드를 한 박스씩 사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았는데, 뭐, 이거는, 이것도 그거였죠. 하지만 진짜 소수의 사람만 갖고 있었던 것도 있습니다. 어디지? 점프 드래곤? 어, 점프 드래곤이라고 하는, 어, 여기 있네요. 점프 드래곤이라고 하는 드래곤인데, 이거는, 이 드래곤을 얻으려면 드래곤 점, 드래곤 빌리지 점프를 이십 단계까지 클리어한 상황에서 코드를 받았어야 됐습니다. 자, 스트라이커 이, 이, 카, 이 녀석은 지금 못 얻죠? 예전엔 현질로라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친구들이 사줬죠. 김모찌. 자, 일 분만 별로 쓰지 않을 테니까 걱정 마시고 십삼 분이나 넘어갑니다. 자, 자, 이 녀석을, 이 녀석 이기고 한, 그만하도록 하죠. 자, 이 녀석을 이기며 다이아 다섯 개를 얻습니다. 자, 이제 두 개를 더 사볼까요? 두 개 까고 끝내도록 하죠. 자, 두 개를 이렇게 사고, 안 사졌구나. 자, 이렇게 사고 지금 삼십 초가 밖에 안 남았는데 최대한 빨리 까도록 하죠. 이거를 올, 너무, 시간이 넘어가 버리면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자, 번개고룡 제 최애 드래곤입니다. 자, 이 녀석 이렇게 부화하고 이제 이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